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희망, 호남의 희망, 광주의 희망, 그리고 북구의 자랑인 김경진 후보님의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김경진!
김경진! 김경진!
김경진 화이팅!
고맙습니다, 여러분. 김경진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후보가 현수막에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정권을 재창출하겠다라고 구호로 썼습니다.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민주정권을 재창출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도덕성과 능력, 전국적인 지지도, 이런 것이 있어야 이천이십이 년 민주정권 재창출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 자랑 좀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대구에서, 부산에서, 서울에서, 제주도에서, 전국 각지에서 이 김경진을 지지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오셨습니다. 이런 전국적인 지지가 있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어야만 호남 기반의 민주정권 재창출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경진! 김경진! 김경진!
단순히, 단순히 민주당 후보만은 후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또 우리 지역에서 머물러 있던 사람, 그런 사람 정도의 능력만으로 정권 재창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김경진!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군대를 갔다 왔느냐 안 갔다 왔느냐, 굉장히 중요한 도덕적인 요소입니다. 저, 저 육군 중위로 군대 삼 년 갔다 왔습니다. 갖춰야 될 도덕성, 해야 될 일 다 했습니다. 이와 같이 도덕성을 갖춘 국회의원만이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지, 도덕성이 부족한 후보가 정권 재창출할 역량이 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김경진! 김경진! 김경진!
여러분, 제 홍보 유세 동영상 보셨을 겁니다. 우리 가까운 데 있는 중흥교회 김성원 목사님, 또 두레 화엄사의 덕문 스님, 그리고 얼마 전까지 두암동 성당 본당 주임 신부님을 역임하셨던 송종희 신부님께서, 목사님, 스님, 신부님께서 저 김경진의 인품을 지지해 주시고 믿고 후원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국회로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일을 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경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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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경진!
뿐만 아닙니다. 동영상 보시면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버스 지나갈 때까지. 제 홍보 동영상을 보시면 카이스트 신성철 총장께서 저 김경진이가 지난 사 년 동안 국회의원으로 일하면서 나라 발전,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뛰었는가, 카이스트 총장, 대한민국의 최고의 지성이 보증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증을 받는 김경진에게 국사를 맡기시면 여러분이 안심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경진! 김경진! 김경진!
정치평론을 하는 김만훈 평론가, 우리 지역 전라남도 장흥이 고향이십니다. 그리고 신율 교수, 이런 정치평론가 분들이 제가 항상 겸손하고 언행이 일치하고, 저 김경진이 겸손하고 언행이 일치하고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을 설득할 만한 그런 언변과 대한민국 국민을 설득할 만한 언변과 판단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우리 호남 민주정권 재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텔레비에 나와서 이렇게 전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어야만, 그래야만 우리 호남 민주 정권을 이천이십이 년에 재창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경진! 김경진! 김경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김경진을 믿어주시고 이 김경진의 능력, 이 김경진이 서민을 사랑하는 마음, 이 김경진의 도덕성, 이 김경진의 방송 능력을 믿어주시고 저를 다시 한 번만 일을 시켜주시면 광주 발전시키고 북구 발전시키고 이천이십이 년에 민주정권 재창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김경진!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유권자 여러분, 김경진 후보에게 사월 십오일 여러분의 귀중한 표 한 표 한 표를 모으셔서 선택해 주시라고 믿고 저희가 물러나가겠습니다. 소란을 피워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넓으신 마음으로 이해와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여러분, 김경진 후보 감사합니다. 사칠오공 기사님 화이팅! 김경진 후보 힘내시라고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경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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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경진 사랑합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손을 높이 올려주시고 이 팔자입니다. 김경진 사랑합니다. 자, 우리 북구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유권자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가슴 속에 기호 팔 번 김경진 후보 꼭 안으셨다가 사월 십오일 한 번도 빠짐없이 투표 참석해 주셨고 표를 주십시오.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과 손 맞잡고 예술이 살아 숨쉬는 광주, 교육의 도시 광주를 발전시켜 자라는 아이들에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광주 시민 여러분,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 우리 장사하시는 사장님들 양쪽 주머니에 돈을 더덥게 가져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다시 한번 김경진 삼 회 외치겠습니다. 기호 팔 번
김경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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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광주 주민 여러분, 팔 번 꼭 십오 일 날 당선시켜서 여의도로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같이 가시죠. 여의도로 꼭 보내세요. 십오 일 날 꼭 찍으셔서 보내세요. 서울에서 봅시다.